자, 이브이첨단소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도 앞전에 고가 라인 한번 찍고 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저점을 낮추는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바닥을 잡고 나서 다시 위로 올려주려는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보니까 아마 대응 안 하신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는 고민이 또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현 시점에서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이 맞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가 지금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붙은 부분들은 슈나우더, 이 일렉트릭과의 협약에 따라서 이제는 여러분들 관망이 아니라 매수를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슈나우더 일렉트릭에 투자한 이 대만 전고체 배터리 업체죠. 그래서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와 슈나우더 일렉트릭과 배터리 생산 최적화를 위해서 이번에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밝힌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2026년 말부터 가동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고 2031년까지도 증설을 거쳐가지고요. 연간 60기가와트시만큼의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이 부분들이 연간 약 75만 대의 차량의 배터리를 공급을 할 수 있는 생산 capa예요. 그래서 프롤로지움 같은 경우도 배터리 제조 공장은 리튬 이온 전지보다도 더 강력하고 안전하면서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리튬 세라믹 배터리를 생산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차세대 배터리 쪽에서에 대한 각광을 이브이첨단소재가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에 있어서 또 올라갈 수 있는 근거도 확실하게 있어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 대금들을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 올라갔을 때 대금들이 빵 터졌어요. 그리고 내려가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봉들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매집봉이 들어올 때 역시도 대금들은 위로 터져줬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다시 대금들이 안으로 들어와주고 있죠. 결국에 무의미한 물량들만 일부 손절이 나갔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주포의 물량은 그대로 들어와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이브이첨단 소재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입품 구간인데 한눈으로만 봐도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이 굉장히 크다는 게 눈에 보이시죠? 결국에는 매집 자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딱 1분 짧게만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핵심 정보 자료 안에는 어떠한 정보들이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급등 전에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기법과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향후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모멘텀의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정확하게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요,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 포착을 해주는 그런 기능 프로그램 안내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네 번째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앞전에 제가 화살표 신호 말씀해드렸었죠. 즉 급등 전에 포착 신호, 즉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급등해주는 이 신호를 조건 없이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세력 매집 확인 여부입니다. 결국 이것도 전 종목의 세력 진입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십니다. 그래서 해당 이 핵심 정보 자료 총 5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여러분들 유료 아닙니다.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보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010-8077-4842번으로요. 숫자 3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핵심 정보 자료 이 파일집을 그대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많은 투자 도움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얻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 정보 자료에 나와 있는 토대로 이브이첨단 소재는 그대로 대응 전략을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전히 안전하고 또 심리적으로 편안한 매매를 무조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거기에 번외적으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화살표 시그널까지도 사용하는 방법과 세력 진입 여부에 대한 방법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써놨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 적용을 시켜가지고 앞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왔던 방식과는 굉장히 180도 다른 매매 전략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시고, 자, 이브이첨단소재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는 대로 또 영상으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